좋았어! 간다!
베어라, 청룡이여!
이걸로 끝이다! 피니시! 모드!
마제스틱 칼리버! 마제스틱 슬래시!
와! 제갈량 우리가 이겼어! 와!
어쩌라고요?
어? 아... 어...
어쩌라니, 좋아서 그렇지.
그게 뭐야?
승리를 향한 디딤돌 수련 계획표입니다.
아, 한 주에 할 게 이렇게 많아?
오늘 할 건데요.
뭐라고?
이 너무하잖아! 넌 왜 안 하냐, 제갈량!
난 준비가 됐으니까.
에헤이, 우린 준비가 안 됐단 말인가?
제갈량, 우리 오호 대장군 다들 강해. 지금까지 잘 이겨왔잖아. <laughs>
<laughs> 아, 죄송. 오호 대장군이라니 너무 웃겨서. 아니, 그 실력으로 오호 대장군? 오호 대장군이니 뭐니 소꿉놀이 할 시간에 내 수준에나 좀 맞춰.
뭐?
뭐?
무장들에게 모욕을 주다니 한판 승부를 정하오.
같은 편끼리 힘 낭비라. 그 암만 장기하리라지만 생각이 너무 없군. 주군, 괜찮으신지요?
어? 어? 어, 어 뭐... 어, 확실히 해둬야 어, 딴 말 안 할 것 같아.
좋다. 해주지. 대신 내가 이기면 내 말을 따르는 거다. 어떤 말이든. 오케이?
오케이! 야!
야!
갈라지기를 번개와 같이 신선마법 분열!
야! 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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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야.
주군께서 머리통이 깨지셨군. 관우 때문에.
아, 아.
어? 야, 제갈량!
다스리기를 대지와 같이 신선마법 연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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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느려 터진 거북이라 묶기가 아주 좋구만.
아.
스피드, 스피드!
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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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몸은 빠른데 머리가 슬로우네.
어? 와! 아! 아!
약속은 지켜주길 바래. 오호 대장군님들.
짜잔! 이거 먹고 기분 풀어. 소세지도 많이 넣었어. <laughs>
제갈량 저놈은 얼굴은 꽃봉오리인데 입에서 나오는 건 다 똥이요, 똥!
너무 그러지 마. 서로 힘을 합쳐야지. 내가 제갈량을 만난 건 음, 물고기가 물을 만났다고나 해야 할까? 어? 어, 요즘 계속 엄청 피곤해. 어.
수련하기도 바쁜데 뭘 보여주겠다는 겁니까?
보면 놀랄걸? 짜잔! 이 화단 서서가 심은 거다. 도홍관에 온 기념으로 꼭 꽃을 피우고 싶다고 했는데.
그리고 저긴 보물상자를 묻었지. 각자 소중한 물건을 담아뒀다가 드림 배틀이 끝나면 열어보기로 했거든. 어때? 보길 잘했지?
한가하신가 보군요. 배틀에만 집중하세요.
큰형님이 물고기고 제갈량이 물이면 우리 뭐 물벼룩인가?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영웅패용 수면 캡슐이야. 영웅패가 들어가면 자게 되지. 이제부터 한 명만 빼고 여기 들어가 있어. 누굴 빼놓을진 내가 정할 테니까.
어허, 우리더러 잠이나 자라고.
그럼 싸움도 못하면서 약속도 안 지킬 셈이야?
약속? 이건 영웅패 프라이드가 달린 문제야!
좋은 말이 많네. 다 같이 거부하세. 알겠지?
뭐해? 책 봐? 우린 닮은 점이 많은 것 같아. 스마트하달까? 멧돼지 같은 애들이 많아서 답답하지? 우리 친하게 지내자. 아, 아, 아.
신선이라 머리만 좋은 줄 알았더니 근육도 아주 치명적이네 그려. <laughs> 호하 호하 호하.
영차, 영차. 응? 어이, 제갈량! 같은 꽃미남끼리 자 지내보자고.
지금 못 들라는 건가?
응? 어.
뭐야, 이런 배신자들!
좋은 바람은 다 잡아놓고 제일 먼저 배신을 해.
뭐? 치명적인 근육이 어쩌고 살랑거린 게 누군데?
어허.
무슨 일이야? 수면 캡슐?
네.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막고 배틀에만 집중할 수 있죠.
어.
그래도 가두는 건 좀...
음. 그럼 어쩔 수 없죠. 이건 어떨까요? 마당에 풀어놓고 기르는 거죠. 밥도 주고 똥도 치우고 산책도 시키고 드림배틀 따윈 다 잊어버리고 하하호호 행복하게 살면 되겠네요. 너희들 강아지야? 죽은 개 귀여움이나 받으려 눈 감겨왔나? 레전드 킹 마제스티가 왜 분리됐는지 몰라? 너희 다섯, 다섯 모두에게 영웅심을 나눠주느라 죽은 애 몸에 무리가 가고 있단 말이다!
요즘 계속 엄청 피곤해. 그래서 캡슐에 재우려고.
아셨으면 명을 내리시죠.
아무래도 안 되겠어. 배틀에서 이길 수 있는 확률은 높아질지 몰라. 하지만 우린 도원간의 한 가족이잖아. 가족을 가둬둘 순 없어.
형님이 영웅심을 잃고 계시는데 몰랐다니. 제 잘못이 큽니다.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아니요, 내가 들어가겠소.
미가 좀 쉬지 뭐.
늙은이 잠이 오는 거. 맞춰, 맞춰.
다른 방법이 없을까?
아름답군요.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 주군께서는 이게 저들을 위한 행동이라 생각하시겠죠. 아니요. 이건 주군의 이기심입니다. 이래놓고 지면 저들은 돌이 되겠죠. 주군께서 가족이라고 생각했던 서서처럼! 영웅심은 정신과 육체의 힘. 마을을 이백 바퀴쯤 돌고도 끄떡 없다면 모를까. 그전에 꿈도 꾸지 마십시오.
재미있군. 사마의가 신경 쓰는 신선이 있다니.
싹은 미리 자르는 게 좋으니까요. 제갈량은 능력은 출중하나 자유분방하고 남을 우습게 여기는 자. 분명 유비일행과 충돌이 있을 겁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제갈량, 큰일 났어!
배 하나, 아,
뭐 하는 겁니까?
아흔아홉 바퀴만 더 뛰면 돼. 벌써 반 넘게 뛰어. 아, 아, 아.
바보입니까? 아니, 바본 줄 알고 있었지만 정도가 있지!
나 잃고 싶지 않으니까. 서서 때처럼 영혼패나 제갈량 잃고 싶지 않아. 그러려면 제갈량이 하라는 대로 해야 하는 거잖아.
신선 마법 낭비!
아! 조조! 지금 이 상태로 싸우면 무리입니다. 피하시죠.
드림 배틀에 참가했군. 잘 생각했다. 주군께 충성하고 위대한 꿈을 만드는 것이 신선의 숙명. 멋지게 싸워보자.
그러시든가. 착각하지 마. 난 내가 좋아서 내려온 거다.
신선마법 속성!
왜 그래, 사마이? 내가 무섭나 보군.
천하의 사마의를 가지고 놀다니 재밌는 녀석이구나. 그런데 안타깝구나. 기껏 고른 게 유비라니.
에휴, 그게 제 고민거리죠. 바보인데다 약하기까지. 아마 조조님껜 이길 수 없을 겁니다. 지금은 말이죠. 금방 따라잡겠지요. 난 알 수 있어요. 난 선계 최고니까. 조조님은 산, 높고 강하니 모두가 우러러봅니다. 허나 나의 출구는 바다, 넓고 유연해 고기들이 모여들죠. 조조님, 제가 충고 하나 해드릴까요? 그렇게 하늘로만 뻗다 보면 언젠간 부러질지 몰라요. 제갈량!
나서지 마라 사마의. 힘의 차이를 보여주마.
일신일체.
일진일체!
야! 야! 하! 야! 아, 역시 강해. 제갈량!
보채지 마세요. 신선마법 매복!
응?
야!
주군! 다스리기를 대지와 같이 신선마법 경안! 끝내십시오!
야! 하! 하! 야!
말도 안 돼! 사마이!
네, 주군! 공격하기를 번개와 같이 신선마법 경물!
물러서지 마십시오! 신선마법 하고!
제갈량, 대단한 신선이군.
주군! 제갈량은 도술이 강할 뿐 스스로 싸울 수 없습니다. 제갈량부터 치십시오.
레전드 히어로 황후연 출발!
어, 제갈량!
공격하기를 물결과 같이 신선마법 난사!
또 감정이 앞서는군, 유비. 중요한 건 힘이라고 했을 텐데.
동감입니다, 조조님.
응?
그만 뒹굴고 일어나시죠. 이길 준비해야죠.
레전드 히어로 관우 출전!
이겨? <laughs> 제갈량, 허풍치는 성격은 아니었잖아.
넌 좀 가만히 있어. 너희 주군과 얘기하잖아.
힘이 전부 맞습니다. 그 힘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죠. 선계의 위대한 힘이여 이곳에 오라. 나를 바꾸어 주군으로 하여금 빛나게 하라. 찬란한 마법 매직 브레스!
어! 저, 저건 설마 신선 최고의 경지라는 매직 브레스. 제갈량 이놈!
사마의! 당황하지 마라. 부수면 그만이다.
레전드 히어로 하우도 진격!
신선 마법 경로!
당황하지 말고 디스크를 돌리십시오.
어? 이, 이, 이거?
막아내기를 번개와 같이!
으아!
어? 신선 마법 금강!
응?
금강 돌주먹 어택!
이게 유비라고? 말도 안 돼!
매직 브레스의 진짜 힘은 지금부터입니다. 드래곤 블레이드를 스캔하십시오.
어, 알았어, 제갈량.
달라지기를 번개와 같이! 어? 분열 청룡탄!
에, 까불지 마라, 유비! 아니,
끝내십시오.
알았어. 야!
안 돼! 신선마법 공격!
어, 어, 제갈량. 내가 조조를 이긴 거야?
제가 이긴 거죠.
얘들아, 우리가 조조를 이겼어!
그러니까 제가
고마워, 제갈량. 네 덕분이야. 나 계속 노력할게. 우리 가족들 지킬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 제갈량도 도와줘. 너와 함께라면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하는 거 봐서요.
당분간 수면 캡슐은 쓰지 않는 걸로 하죠. 힘을 기르세요. 가능한 빨리.
야!
서서 조금은 알겠어. 네가 했던 말.
유비님! 세상은 아름다운 곳이에요.